소상공인 경영안정 바우처. 지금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상공인 여러분. 오늘은 소상공인 경영안정 바우처 25만 원 지원 사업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청 자격부터 말씀드릴게요. 작년 2025년 한 해 매출이 1억 400만 원 미만이고 2025년 12월 31일 이전에 사업을 시작하신 분들이 대상입니다. 물론 지금 휴업이나 폐업 상태가 아니어야 하고요. 참고로 사업장을 여러 개 운영하셔도 한 곳만 지원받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 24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하실 때 반드시 KB국민, 신한, 우리, 하나, 삼성, 현대, 롯데, NH농협, BC카드 등을 선택하셔야 해요. 신청 기간은 오늘 2월 9일부터 시작됐는데요. 처음 이틀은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에 따라 나누어서 신청받습니다. 2월 9일 월요일에는 끝자리가 홀수, 그러니까 1, 3, 5, 7, 9번이고요. 2월 10일 화요일에는 짝수 2, 4, 6, 8, 0번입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꼭 구독해주세요.
11일 수요일부터는 모든 분들이 자유롭게 신청하실 수 있어요. 신청 후에는 2일에서 3일 정도 심사 기간이 있고요. 승인되면 신청카드에서 문자 메시지로 알려드립니다. 지원금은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신청카드로 결제하실 때 자동으로 차감되는 방식입니다. 그럼 이 25만 원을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네 가지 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첫째, 4대 보험료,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입니다. 둘째, 공과금, 전기요금, 가스요금, 수도요금이에요. 셋째, 차량 연료비. 넷째, 전통시장 화재공제료입니다. 사용기간은 올해 12월 31일까지고요. 기간 내에 사용하지 않으면 소멸되니까 꼭 기억해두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신한 BC카드, 법인카드, 가족카드, 하이패스카드 같은 일부 카드는 바우처 사용이 안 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소상공인 경영안정 바우처 꼭 신청하셔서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